이제 맛집 검색은 일 분 맛집.
중국집의 가장 대표적인 메뉴는 바로 짜장면과 짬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면이 없는 중국집이 있습니다. 이곳은 미아사거리 근처에 있는 창이라는 곳인데요. 입간판에서 볼 수 있듯이 짬뽕의 국물 맛을 위해 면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진짜 과감한 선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면이 없는 중국집이라니 과연 어떤 맛인지 진짜 궁금해지는데요. 짬뽕을 주문하려다 과연 짜장의 퀄리티는 어떠할지 궁금해서 짜장밥을 주문했습니다. 밑반찬은 무난하게 단무지와 숙주나물이었고 계란탕이 나왔습니다. 숙주나물이 상큼해서 느끼한 튀김류와 잘 어울려 보였습니다. 자, 주문한 짜장밥이 나왔습니다. 공기밥도 하나 추가했는데요. 짜장의 양이 풍부해서 짜장이 부족하지는 않았습니다. 우선 굉장히 꾸덕했고요. 일반적인 짜장 소스와는 다른 맛이었습니다. 확실히 고기의 풍미가 진했고 간이 살짝 셌는데 저는 오히려 좋았습니다. 더 좋았던 것은 바로 불맛이었는데요. 진한 고기 풍미와 함께 불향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확실히 밥과 같이 먹으니 소스가 입안에 더 가득 담겨진 느낌이 들어서 좋았고요. 면이었다면 짜장 소스를 이 정도로 만족스럽게 맛보기는 힘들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집에 오지 말아야 할 이유는 한 가지이고 와야 할 이유도 한 가지입니다. 오지 말아야 할 이유는 면 요리가 없으니 면 특유의 식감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추천한다는 것이고, 와야 할 이유는 불향 가득한 진한 고기 짜장을 즐길 수 있는 곳이기에 미아사거리 근처에 오신다면 한 번쯤 꼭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